너무 그 삼각 그 라인이 너무 좁지 않았나. 나는.
박진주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킹클럽의 흥국입니다.
오, 안녕하세요.
예.
박진주입니다.
<laughs> 오래간만에 왔어요.
삼 일 전이었나? 선배님이 밤에 전화가 왔어. 맨날 섭외 때만 전화해서 미안하다를 시작으로 내가 너의 바디 프로필에 대해 할 말이 많다. <laughs>
일단 그날 취했었고, 그날 문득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아, 맞아. 어떤 거요?
내가 너무 진주한테 연락해서 오라 그러면 맨날 속이기만 하고 그런 때만 내가 연락하는 거 아닌가. 많이 취했어.
기억이 안 나죠?
기억은 잘 안 나.
<laughs> 찍는 도중에 처음에 봤을 때 선배님이 아, 너무 빡, 한 달 만에 하기엔 너무 빡세다.
그치?
아, 근데 선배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요. 그래서 아, 그래? 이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이제 찍은 결과를 보고 선배님이 수고했다고 전화를 또 주셨어.
아, 맞죠.
보니까 네가 열심히 한 것 같더라.
아, 제가 운동을 해봤기 때문에 팔십 킬로그램였다가 육십팔 킬로그램까지 감량했었지. 육십팔 킬로그램까지 한 십이 킬로그램 뺐는데,
선배님을 못 알아보고 기호 선배 어디 갔어? 하다가 어! 이렇게 약간
근데 그때 너무 아파 보인다고. 아, 너, 너무 빼서.
너무 이제 아, 너무 빼가지고. 그러니까 그렇게 진짜 열심히 선배님이 빼봤고 몸을 좀 만들어 봤기 때문에 바디 프로필을 보고
아, 근데 그거를 보고 연락을 했던 거 중에 하나가 노출이.
나는 선배님들이 내 그걸 안 본 줄 알았어요.
아니, 지가 인스타에다 올려놓고서 그거를 보잖아.
<laughs> 아니 근데
인스타를 해서 보잖아. 그냥 수수수수수 넘겨서 보다가 뭐지? 하면서 갑자기 뭔가 훌러덩한 게 훅 지나가니까 어? 뭐지? 하면서 다시 끌어내려 보게 되는 거야. 너무 과감하지 않았나 얘가. 너가 하얀색 그 수영복 비슷한 거 있잖아.
예.
속옷인지 수영복인지.
아,
그 내가 그거 보고 전화를 했었을 거야.
아,
이 라인이 너무 그 삼각 그 라인이 너무 좁지 않았나. 그러니까 사이즈가 너무 작지 않았나. 그래가지고 나는 어 얘가 너무 과감한데? 약간
티팬티가 돌아가는 느낌이었나요?
그러니까 약간 이게 너무 작지 않나? 얘한테 약간 이, 이런 느낌이었어. 그 뭐 이후에 이제 뭐 벗고 뭐 아, 그러니까 뭐 벗고 제일 쇼킹적이었던 게 그 하얀색.
<laughs> 이게 뭐야?
어, 얘한테 이게 너무 작지 않나? 약간 어, 오빠로서 그냥 허용 수위 정도가 핫팬츠 정도는 될 것 같은데 여기가 너무 너무 거기가 작아가지고.
선배님들이 놀랄 수밖에 없는 게 제가 웃찾사 때는 <laughs> 그냥 그래서 파격적이었지.
음. 아, 남자였지. 갈수록 어, 갑자기 그런 파격적인 걸 내놓는다. 아니,
말을 잘 못해요. <laughs> 많이 당황.
아니, 아니, 괜찮은 것 같아. 아니, 나, 나도 도전을 해봤으니까. 나도 도전을 해봤으니까 그거는 뭐 자체는 나쁘지 않, 않은 것 같고.
아,
근데 이제 약간 그런 노출 심한 거는 개인 약간 소장용으로가 낫지 않았나.
민기 선배가 날달걀이라고. <laughs>
아, 나, 나, 민기 형이 정확하게 표현을 했네.
날달걀 느낌이었다고.
약간 뭘 품은 느낌이어서.
<laughs>
아니 근데 잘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은 했는데 생각보다 잘 나온 것 같아서 아, 나 뿌듯했어.
아, 맞아요.
되게 진주를 모르는 사람이고 그 사진만 봤다. 남자 입장에서 정말 매력 있게 느꼈을 것 같아.
어, 어필돼요? 어, 솔직히 이거는 좀 다른 얘기인데 기원 선배가 은근히 인기가 많더라고.
내가 우리 채널에서도 실시간 스트리밍 할 때 내가 얘기를 몇 번 했었던 것 같긴 한데 안 믿어 사람들이.
저도 안 믿었어요. <laughs> 눈으로 확인하기 전까지는 안 믿었는데.
아니 요새 좀 트렌드가 무쌍이야. 무쌍이야. 아, 난 그거, 그것만 믿고 있어. 그냥 무쌍에만 꽂혀가지고. 돌싱글즈인가?
예.
어, 넷플릭스 돌싱글즈인가? 거의 다 무쌍을 원하더라고.
어, 어, 뭐야, 이거 약간 다리 꼬고 약간 뭐야.
헤어졌으니까 이제.
어, 최초 공개 아니에요?
<laughs> 어, 그러네.
킹클럽 맞네, 맞죠?
어, 킹클럽에서도 얘기하는데 최근에, 최근에,
아, 우리 흥국이 선배가 최근에 또 이별을 또 해가지고 우리 선배님이.
최근에 이별을 했죠.
아, 나는 약간 의외인 게 뭐냐면 텀이 길지 않더라고요.
어. 아, 연애 그 틈이.
예. 뭐지? 선생님 거짓말인 것 같은데. 근데 진짜로 보면 있어.
아, 근데 노력은 하진 않아.
꼴배추 느낌 약간. <laughs>
그 노력이 필요하긴 하지. 그건 것 같아. 그 나는 거의 이런 인연? 인연이라는 게 있, 있는 것 같아. 아니 진짜로 <laughs> 내가 헤어졌으니까 빨리 누굴 만나야지 이런 생각은 일도 해본 적이 없어.
어, 맞아. 이게 아닌데. 아니, 그니까 난 좀 약간 어, 기원 선배의 매력은 뭐지? <laughs> 약간 이런. 그러니까 공백기.
중간에 공백기가 한 이, 삼 년 전 있었을 때도 있었지.
아,
어, 근데 그냥 또 우연치 않게 어떻게 인연이 돼서 만나고 뭐하고 이런 식으로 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겠어. 그냥 왜, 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그런 좀 고민을 해봤었어.
어떤 매력이지? 어.
그러니까 내가 왜, 왜, 왜 나를 이렇게 예전에 생각했을 때 약간 그런 게 있었어. 아, 편하다.
아,
이 사람을 만나면 바람은 안 피겠구나. 이런 생각, 약간 좀 이쁘신 분들이 이제 서로 비슷한 사람들 만났다가 좀 많이 뒤인 거지. 그러니까 이런 상처, 상처가 많았던 분인데 나를 만나면 아, 얘는 바람필 걱정은 없다.
아. 아니, 그러니까 선배님 여자친구 있는 거 옆에서 봤잖아요.
음.
진짜 잘해요, 선배님이. 여자친구한테.
아까 만날 땐 잘해야지, 당연히.
그니까. 가벼워 보이고 약간 우리끼리는, 우리끼리 봤을 때는 약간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아, 그렇지, 그렇지. 어.
근데 여자친구 옆에서는 한없이 거의 최수종이에요. 진짜로.
그때만큼은 이제 약간 그렇게 되지.
그니까. 그니까 여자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민경도 봐봐, 완전 사랑꾼이잖아.
에?
또 그런 것도 있다. 내가 여자분들을 만날 때 내 직업이 또 개그맨이다 보니까 만약 처음 만났어.
아,
근데 이 사람에 대해서 일도 몰라. 이 사람이 나중에 데이트 폭력을 저지를지 도벽이 있을지 일단 이 사람에 대해서 완전 제로로 시작을 하잖아.
음.
근데 개그맨이야. 티비에 나오는 사람이야. 그러면은 아, 이 사람은 범죄자는 일단 아니겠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구나. 근데 저는 오히려 소개팅이 약간 불편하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약간 나를 개그우먼이라고 알고 만나면 뭔가 내가 재밌게 해야 되나?
아,
약간 뭔가 내가 막 웃겨줘야, 약간 이런 부담감이, 뭐 예를 들어 웃찾사에서 내 걸 찾아봤어. 근데 막 보이시한 것만 보다가 딱 만났는데 어?
음.
조금 다르네? 약간 실망할 수도 있고.
음. 그러니까 이게 소개팅으로 만나면은 아, 개그맨이라서 재밌겠지.
어.
그 다음에 아, 저 사람이랑 만나면 싸울 일이 없지 않을까?
아.
그런 기대감이 있어요. 약간 싸우는 상황에서도 웃기질 않을까? 그러니까 그 상황을 재치있게 넘어가지 않을까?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렇게 생각, 아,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지.
그런 기대감이 있더라고. 음, 근데 막상 연애를 하면 똑같잖아. 남자 여자 만나는 건데 만약 싸우는데 거기서 누가 갑자기 막 웃기려고 하냐고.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런 약간 생각이 있더라. 나도 몰랐는데.
아, 맞아요, 맞아요. 우리 밖에서 맨날 그러고 다니는데 내 사람한테서는 좀 쉬어야 되지 않나? <laughs> 내 사람한테는 내 진짜의 모습을 좀 보여줘야 되지 않나?
그런,
난 그렇게 생각해요.
아까 그런 기대감은 없었으면 좋겠다.
아, 맞아. 난 그게 너무 부담스러워.
내가 약간 그런 면도 있었던 것 같아. 개그맨이라고 해서 막 이럴 줄 알았는데 진지하니까 진지한 게 약간 조금 먹히지 않았었나.
아, 음.
그러니까 여성분이 봤을 때 가볍지 않았다.
맞아. 그런 거 있어요.
어.
내 남자가 너무 가볍지 않았으면 좋
아까 여성분들도 취향이 다르잖아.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뭐 재밌는 사람 계속 해서 자기 웃게 해주는 사람이 좋은가 하는 반면에 장난만 치면은 아, 저 사람 너무 가벼워 보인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런 사람들을 만났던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약간 좀 그 진지한 중요하지.
아니, 선배님이 그때 통화할 때, 뭐, 오빠가 먼저 대시 안 해? 약간 이런 느낌으로 얘기를 했었단 말이에요.
아, 먼저. 아, 먼저 대시한 적이 있긴 있는데 근데 거의 한 팔, 구 년 정도는 먼저 대시하는 것 같아.
아니, 이 느낌으로 얘기했어. 봐봐요. 나 이게 너무,
고백한다고 해서 다 받아주지 않았어. <laughs> 나도 지조가 있었어. <laughs> 내가 외롭다고 해서 뭐 잠깐 만날 사람? 그런 식으로 나는 그렇게 만나지 않았어. 나도 내가 마음에 들어야 항상.
아, 이거. 아니, 그래서 선배님을 제가 오늘 부른 이유는 선배님이 바디 프로필에 대해서 할 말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아니, 오늘 바디 프로필의 핵심적인 거는 그냥 그 팬티가 너무 작았다.
선배님, 그럼 내년에 여름에 같이 수영장 한번 코로나 없어지기를 바라면서 몸 만들어서 딱 수영장 어때요?
한번
팬티 조금 더 두꺼운 거 입을게요.
너가 좁은 걸 입을 필요 없이 나도 좁은 걸, 나도 좁은 걸.
그 느낌으로.
아, 제발 그랬으면 좋겠다.
아, 진짜로.
코로나 다 끝나고 이게 좀 같이 수영장 갈 수 있는 이런,
아, 오늘 나와주셔서 <laughs> 감사해요, 선배님.
예, 엉덩이 파인 걸로 제가 수영복을 입고 진주랑 수영장 가는 걸로.
어. <laughs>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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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사랑해요. 우후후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아직 안 했어요? 왜요? 왜요? 왜요?